윤달 6월에 범띠분들, 우리 범띠분들이 범띠의 기운들이 조금 이게 시비거리가 들어올 수가 있어. 윤달이 좋다 그랬잖아. 좋은데도 이렇게 어둡게 들어오는 수가 있고, 나는 잘하고 있는데 왜 나를 가만히 둬 막 씹어 그냥. 그러니까 윤달 6월에 시비거리가 들어오니까 말 조심. 특별한 말이 아니면은 그냥 내가 삼켜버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조그마한 말의 씨앗이 돼가지고 나한테 완전 크게 닥치는 거야. 그러면은 나는 별말 안 했는데 나는 눈물을 흘리게 돼 있어. 그러니까 말 조심하고 상대편의 대화를 할 때 조금 조심해서 가주는 거, 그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. 그러면은 그 시비거리 말고는 다른 거는 이상은 없어요. 건강상 자체는 크게 이상 되지는 않아. 건강에 이상이 없고 별 탈이 없는데 바빠. 피곤해. 바빠서 피곤해. 그러니까 신경 쓰는 일이 많다는 거지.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해야 되고, 신경도 맨날 이렇게 동서사방 머리에서 확 서갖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약간 어지럼병 이런 거, 간 이런 쪽으로 조금 건강은 그렇게 생각해서 챙겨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사고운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았는데 내가 차 운전, 그러니까 우리가 주차를 한다든가 어디 차를 세워놓을 때 조심해서 잘 세워놔야 될까. 스티커가 끊긴다든가 아니면은 귀퉁이에 세워놨는데 내 차를 끌고 간다든가, 안 그러면은 스크래치가 나서 뭐 내 차가 다친다든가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거만 조심하면은 우리 범띠분들 윤달 6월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